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예, 삼 장 신경계통 생리에서 어, 신경섬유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특별히 좀, 어, 질문하고 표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예, 어, 이것을 기초로 해서, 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여기 이제 질문을 한번 보면요. 예, 어, 신경세포와 신경섬유라고 되어 있죠. 혹시 신경세포와 신경섬유의 차이가 뭘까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똑같습니다. 예, 우리 신경섬유가 뭐예요? 우리 길다란 뭐 우리 옷, 뭐 실 같은 거 섬유라고 하죠. 예, 특히 신경세포는 길쭉하게 생겼기 때문에 신경섬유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경섬유의 굵기들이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예, 굵기는 왜 다를까요? 아, 이 표를 다 공부하게 되면 다 알게 될 텐데요. 예, 뭐 물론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굵기는 곧 속도, 또 기능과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굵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기능들도 다 달라져요. 자, 어, 그 굵기에 따라서 먼저 우리가 신경섬유를요, 먼저 세 종류로 나눕니다. A, 예, B, C 이렇게 크게 세 종류로 나눠요. 여러분 참고로 여러분, 어, 이거 책, 어, 페이지, 어, 이백팔십 쪽을 보시면, 예, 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제 앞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뒷장에 나오는 이 표를 먼저 공부를 해야 여러분들이 이쪽을, 어, 근육 방출할지 이런 거를 이해하기가 쉽게 되거든요. 예, 먼저 그래서 이걸 보는 겁니다. 자, 다시 그 신경섬유를 A, B, C로 나눴는데 먼저는 예, 굵기에 따라서 나눈 거예요. 굵기. 아까 여기 위에서 말한 굵기에 따라서 A, B, C로 나눴어요. 자, 근데 그 중에서 다시 A는요. 자, A, 알파, 예, 그 다음 베타, 감마, 예, 델타. 이렇게 네 개로 나뉩니다. 그죠? 이렇게 네 개로 다시 역시 이것도 굵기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실제로 굵기가요, 여기 이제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나왔죠? 얘가 십이에서 이십, 그 다음 얘가 오에서 십이, 그 다음에 삼에서 육, 이에서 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삼 마이크로미터 이하고요. 얘는 이제 심지어 영 점 사에서 일 점 이. 그러니까 점점 굉장히 가늘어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굵기를 보면요. 예, 이건 이제 굵겠죠. 이렇게 굵게 되겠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이렇게. 그 다음 얘는 좀 가늘겠죠. 그만큼. 예.
자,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끊어서 하는데 요건 뭐냐면 마리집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죠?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줄어들고요. 예. 그 다음 조금 이제 더 가늘어지겠죠? 예. 그 다음 얘는 더 가늘고요. 얘는 뭐 거의 뭐 이제 가늡니다. 그리고 심지어 얘는 이제 특징이 뭐냐면요. 얘는 예, 민마리집입니다. 민마리집. Unmyelin sheath. 예. 마리집이 없어요. C는. C 같은 경우는 마리집이 없다는 게 아주 큰 특징입니다. 나머지 A, B, 뭐 R, 어, A, 알파, 베타, 감마, 델타, B까지는 마리집이에요. 마리집. 예, 마리집 신경섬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 속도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저 미터 per second인데요. 예. 얘는 칠십에서 백이십. 어, 굉장히 빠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사십에서 칠십. 그 다음에 십에서 오십이고요. 얘는 육에서 삼십. 얘는 삼에서 오. 십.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오에서 이. 요 정도. 그러니까 그 굵기의 속도가 비례하죠. 예, 그만큼 가늘어지면서 속도도 느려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가장 굵으면서 빠른 것은 어떤 거고, 그죠? 어, 그 점점 느려지는 거에서는 어떤 섬유들이 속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이 감각섬유, 그죠? 이 운동섬유로 제가 이렇게 해놓, 해놨고요. 감각섬유는 또 따로 분류를 합니다. 근데 같은 굵기의 선인데도 불구하고요, 이름을 따로 이제 몇 개를 부릅니다. 자, 먼저 그거 먼저 쓸게요. 자, 일, 그 다음에 이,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예, 여기는 사라고 불러요. 감각섬유는 따로 부릅니다. 근데 여기하고 여기는 없죠? 왜 없어요? 예, 여기는 실제로 존재하는 감각섬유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실제 없고, 있는 것에만 일, 이, 삼, 사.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시-, 어, 신경섬유 중에 일이나 이 이렇게 로마자로 일, 이, 삼, 사를 붙인 것들은 감각섬유다라고 보시면 틀림이 없어요. 예. 특히 어, 일 같은 경우는 다시 또 A와 예, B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원 에이, 원 비가 있겠죠? 예, 이제 요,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살펴볼 거고요. 자, 그럼 이제 각각 해당하는 것들이 뭐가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자, A 알파, 그리고 가장 굵은, 그죠? 굵고 빠른 운동섬유가 뭐가 있냐? 요게 예, 알파 운동신경섬유예요. 신경섬유. 왜 알파인지 알겠어요? 예, 이 알파 때문에 알파예요. 그죠? 예. 그래서 알파 운동신경섬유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우리 운동 먼저 봅시다. 여긴 이제 일단 해당 사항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예, 감마 운동신경섬유예요.
신경섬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러겠어요? 감마겠죠? 감마니까 감마 운동신경섬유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일단 마저, 어, 채워 넣, 넣어 볼까요? 예. 신경절, 이전, 자율신경이에요. 자율신경. 자율신경 아시죠? 예. 여기는 신경절 이후입니다. 신경절 이후 자율신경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운동은 지금 네 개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없어요. 여기도 해당 사항이 없고요. 알파와 감마, 그리고 B와 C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어, 먼저 이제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는 좀 요걸로 미리 좀 체크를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것과 안 헷갈리도록. 그래서 신경절 이전과 이후에 자율신경이죠. 자, 이거는, 자, 여러분 이제 책 보시면, 자, 여러분 이제 여기 교과서인데요. 자, 삼백사십구 페이지예요. 삼백사십구 페이지인데, 여기 보면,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어, 그, 보이십니까? 잘? 예, 여기 보시면, 예, 신경절, 어, 이게 자율신경이에요. 그래서 여기 신경절 있죠? 신경마디 말 그대로 신경절 이전 섬유와 이후 섬유가 있어요. 여기도 이전 섬유와 이후 섬유가 있는데, 자, 요 밑에 이제 두 개는 그냥 무시하시고, 일단 요게 지금 보시면 이게 교감이고요. 이게 부교감이에요. 그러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개의 이전 섬유는 뭐라고 그랬어요, 방금? 이전 섬유는 B. 그죠? 이후 섬유는 C죠. 그리고 민말이집이죠. 그러니까 이게 B예요. 이게 B로 구성되어 있어요. B. B. 그리고 얘는 뭐예요? C예요. C. 여기는. 이 두 개는 뭐예요? 특히 또 민말이집입니다. 민말이집. 이해되십니까? 지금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게, 어, 이게 되겠어요. 어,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B, 신경절 이전 섬유가 B, 신경절 이후 섬유가 C, 민말이집 섬유가 되겠습니다. 이 자율신경은 이 B와 C로, 그러니까 가늘고 일단 느리겠죠? 예, 요게 이제 특징이라는 겁니다. 예. 자, 예, 그 다음에요. 예, 이제는 이제 그 앞에 것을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 감각을 한번 이제 그 이제 보도록 할까요, 같이? 자, 감각을 볼 텐데요. 자, 감각에서는, 자, 우선, 자, 원 에이에 속해 있는 것이요. 예, 일단 여기서 이제 고유감각. 예, 고유감각. 고유감각 중에서, 어, 우리 이제, 어, muscle spindle, 근육방추인데, 자리가 좁으니까 엠에스라고 쓰겠습니다. Muscle spindle, 근육방추를 얘기해요. 그 중에서도 고리나선. 고리나선. 그리고 여기 이제 일 차 신경.
일 차 신경이라고 불러요. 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고리나선 종말 또는 일 차 신경 종말이라고도 불러요. 자, 그 다음에 사실 여기도 이제 고유감각인데 사실상 이제 뭐냐면, 예, 골지, 예, 또는 예, 신경 힘줄 방추, 골지 힘줄 방추라고 불러요. 힘줄 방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티오라고 부릅니다. 지티오. Golgi tendon organ이라고 불러서, 예, 이렇게 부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촉각과, 요 이제 이 번은, 예, 촉각과 압각이에요. 자, 일단, 요, 제가 이제 계속 쓰고는 있는데, 여기 이제, 이제 뭐, 어차피 둘 다, 어, 원이니까 둘 다 굵은 거죠? 예, 굵은데, 그 중에서도 A와 B로 또 구분을, 어, 하고요. 이제, 고유감각이냐, 골지 tendon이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 번은 촉각과 압각. 그 다음에 여기 고유감각이 하나 더 있어요. 고유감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역시, 어, 머슬 스핀들이에요. 엠에스. 뭐가 또 있냐? 뭐가 또 있냐면, 예, 여기서 이제 꽃술, 꽃술, 예, 이 차 신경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없어요. 여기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없죠. 여기도 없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해당하는 게, 예, 이제 두 가지인데요. 예, 날카롭고, 그 다음에 빠른 통증이에요. 빠른 통증. 여러분 그 표에 보시면, 예, 다 나와 있는, 예, 글이긴 한데, 제가 조금 이제 표를 여러분 보기 더 편하게 조금 이제 변형을 시킨 겁니다. 그죠? 예, 온도 감각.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어디에, 어, 다쳤어요. 그러면 처음에 아프죠? 예, 날카롭고 빠른 통증이에요, 그게. 근데 그 이후에 욱신욱신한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이후에 오는 게 이제, 예, 둔하고 느린 통증이에요. 왜 느린 통증이 있어요? 가늘잖아요. 그죠? 그래서 느린 통증이 옵니다. 그다음에 또 온도 감각도 여기 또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빠르고 날카롭고 빠른 감 통증이 되겠고 느린 통증이 되겠죠. 상대적으로 더 가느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좀 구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예, 아, 이거 통증 아프다. 아, 아프니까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죠? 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그 감각들, 예, 일반 감각들, 온도 감각이랄지, 그 다음에 촉각, 압각, 요걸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이제 한번 하나 더 좀 체크를 해야 될 것이, 자, 요거. 운동신경섬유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요거. 고리나선. 요걸 한번 체크를 해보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요겁니다. 요거. 자, 이 파란색은 뭘까요? 이거 파란색. 이거 중요합니다. 파란색. 사실 이것도 지금 살짝 이렇게 밑줄만 치, 어, 쳐놓을게요. 자, 여러분, 그 일단 알파 운동신경섬유가 뭡니까? 말 그대로 가장 빠르죠? 어, 빠르고 굵어요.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제가 열심히 지금 펜을 움직이고 있죠? 이거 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예, 근육. 이 근육은 뭐에 의해서 명령을 받고 있죠? 예, 지금 제 뇌가 지금 명령을 내려서 이렇게 하고 있겠죠? 그러면 이 뇌가 내린 이 운동신경이 지금 손가락까지 전달되는 이 운동, 즉 의지적인 운동이 이 알파 운동신경 섬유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요건 쉬워요. 자, 근데 이제 감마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이 머슬 스핀들이 이게 하는 일이 뭐냐. 자, 요거는 또 여러분 책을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책을. 자, 일단은 여러분, 이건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서 다 설명하기엔 너무 양이 많고 어렵기 때문에, 자, 간단히 용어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방금 봤던 이 용어들과 어, 일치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자, 알파 운동신경섬유 어디 있습니까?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예, 보이십니까? 알파 운동신경섬유. 예. 자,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라서 오죠? 그래서 어디로 가요? 바로 근육으로 가죠. 즉 뭐예요? 근육을 움직이는 섬유. 즉 사실은 이게 이제 엘엠엔인데요. 그죠? 우리 아래 운동신경 섬유긴 한데 어쨌든 예, 이 그 근육을 움직이는, 직접 움직이는 이 섬유가 알파 운동신경 섬유예요. 그러니까 빠르, 빨라야겠죠. 우리가 명령 내린 것을 빨리빨리 반응해야 되니까 빠릅니다. 자, 근데 아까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나왔습니까? 감마 운동신경 섬유 나왔죠? 자, 이거 어디 있습니까? 찾아봅시다. 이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자, 뭐 정적인, 동적인 감마 운동신경 섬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그죠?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감마 운동신경 섬유인데요. 자, 특징이 근육방추 양쪽 끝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요게 특징이에요. 어, 요게 감마 운동신경 섬유라는 거. 기능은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웁시다. 자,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이제 엠에스의 고리나선과 엠에스의 꽃술이 있죠? 예. 자, 저기 보시면 혹시 보이십니까? 여기 보면 자, 일 차 신경섬유라고 돼 있죠? 예, primary fiber라고 돼 있는데, 자, 고리나선을 또 일 차 신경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예, 여기 요거예요. 그죠? 예, 여기 이거고, 자, 실제로 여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타입, 예, 여러분 책 찾아보세요. 예, 잘, 여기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타입, 예, 원에이라고 보이십니까? 원에이. 예, 초점이 잘 맞나 모르겠네요. 원에이라고 보이죠? 이 원에이, 원에이. 왜? 원에이라고 돼 있잖아요. 원에이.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일 차 신경섬유는 원에이고, 그게 곧 고리나선 종말. 지금 이게 녹색이죠? 녹색 보니까 이, 어, 핵주머니근 세포와 핵사슬근을 칭칭칭, 예, 고리처럼 이렇게 감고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고리나선이라고 불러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엠에스 꽃술 있죠? 꽃술 종말. 자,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차 신경섬유라고 있어요. 이 차 신경섬유 보입니까? 이 차? 자, 이건 뭐라고 돼 있어요? 타입 투라고 돼 있죠? 타입 투. 자, 이 차 신경섬유라고 돼 있고 타입 투라고 되어 있네요. 아, 맞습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어, 이 차 신경섬유 여기 보인지, 보면 이제 이렇게 파란색 줄로 가서 끝에 어떻게 끝나요? 이렇게 무슨 개구리 발처럼 끝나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요 모양이 마치 꽃의 어떤 수술이라고 하죠. 우리 뭐, 그러니까 여러분 그 꽃 보면 가운데 있는, 어, 꽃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꽃술. 그래서. 자, 그러니까 꽃술, 이 차, 타입 투 다 똑같은 일, 하나죠. 그죠? 예, 꽃술 모양, 그 다음에, 어, 이 차 신경섬유, 타입 투, 그죠? 다 똑같은 말이고, 여기서 이제 원에이, 그죠? 그 다음에 일 차 신경섬유, 고리나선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 녹색, 지금 그죠? 어, 감고 있고. 자, 이해되십니까? 지금 요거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거든요. 근데 요 기능을 알기 전에 뭐가 뭔지는 일단 알고 와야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어떤 게 어떤 건지 좀 잘 먼저 익히고 먼저 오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를, 어, 마지막으로 하면요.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 어, 이 뭐 A, B, C, 뭐 또는 일, 일, 이, 삼, 사 이게 굵기 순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굵기 순. 근데 이제 그 굵기라는 게 곧 뭐하고 같아요? 빠르기하고 같아요. 근데 어, 그러니까 어떤 재료를 쓰자는 거죠. 빠른 재료냐, 뭐 느린 재료냐. 근데 이거는 어, 뭐 돈이 뭐 많으니까 굵은 거 쓰고 돈 없어서 이게 아니고요. 긴, 각각의 기능에 맞게 해요. 기능에 맞게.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릇 있죠. 그릇. 우리가 여러분 밥 먹을 때 양푼에다 이렇게 먹습니까? 물론 배고플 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웬만하면 이제 공기에다 먹잖아요. 그죠? 어, 뭐 밥 요만큼 한 그릇 먹는데 큰 양푼에다 먹고, 그죠? 그 다음에 커다란 무슨 뭐 생선구이가 있는데 그걸 간장종지에 담거나 그러진 않죠. 즉, 거 기능, 그 쓰임새에 맞게 그릇 쓰는 것처럼 이 굵기들도 그 기능에 맞게 쓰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 감마 운동신경섬유와 어, 이 마, 어, muscle spindle, 즉 어, 근육방추에 있는 고리나선과 꽃술종말, 이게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는 우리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잘 익혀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